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토록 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둠에서 빛으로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구 장의 말씀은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의 눈을 뜨게 하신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야기가 바로 이 기적의 사건을 중심으로 펼쳐지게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이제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보시고 긍휼한 마음으로 이제 땅에 침을 뱉으셔서 진흙을 이기시고 그 눈에 발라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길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이 그 말씀을 그대로 듣고 정말로 실로암 물가에 가서 눈을 씻으니까 보이지 않던 눈이 밝히 보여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눈을 뜨게 됐던 사람은 자기가 볼 수 있다라는 기쁨과 감격을 누리지 못한 채 사람들에 의해서 바리새인들 앞에 어, 서게 되었습니다. 종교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는 그날이 눈을 뜨게 됐던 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이고, 그것보다 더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이 그 사람의 눈을 뜨게 해준 사람이 예수님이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 그 사람에게 신문하면서 이야기하기를 네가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볼 수 없었던 무의 상태에서 무언가 보게 되는 유의 상태로 되는 것은 창조의 영역이요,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께만 속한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이유를 찾기를 원했습니다. 특별히 또 당시의 유대인들은 이 눈이 먼 자가 앞을 보게 되는 것은 예수님이, 아, 메시아가 오셨다는 표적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바리새인들 입장에서는 안식일을 범하는 그런 죄인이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라는 생각에 이 사람을 신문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심지어 바리새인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우리 유대교에서 출교시키겠다 이렇게 결의까지도 한 상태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은 이 눈뜬 시각장애인이 밝히 보게 된 사건을 그냥 단순히 어떻게 이 일이 벌어졌는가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이 가짜이다, 예수라는 사람이 이걸 고친 것은 속임수이다 라고 이 기적을 무마시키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의 관심은 오직 그 기적에만 관심이 쏠려 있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생각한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관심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시각장애인이었던 자가 출교를 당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주님께서는 그를 찾아가서 만나주시고 그에게 물어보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주님께서는 이 사람에게 너가 잘 보이느냐? 내가 했던 기적이 잘 이루어졌느냐라고 확인하시지도 않았고 그에게 내가 지금 출교를 당해서 마음이 어렵고 또 억울하겠구나 위로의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이 사람이 보지 못했다가 보았다라는 기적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을 통해서 마음 가운데 심령의 변화가 나타났는지, 그 마음 가운데 믿음이 생겼는지가 궁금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 사람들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기 위함이 아니라 그 베풀어 주신 기적을 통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을 주시기 위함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이 사람이 가지길 원하시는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에게 묻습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인자라는 표현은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인데 우리가 지금 신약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은 그리스도다라고 편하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말씀 당시에 자기 스스로를 설명하실 때 가장 자주 쓰는 표현이 바로 이 인자라는 표현이었습니다.
특별히 이 인자라는 표현은 심판하시는 주님이라는 뜻과 관련이 깊은데, 우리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예언의 말씀을 주셨을 때 다니엘이 환상 가운데 모든 세상을 심판하시고 모든 세상의 왕으로 오실 분을 인자라고 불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는 심판자요 구원자이심을 가리키면서 자기 자신을 인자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질문하신 것의 뜻은 지금 내가 마지막 날 심판자요 구원하시는 그리스도를 믿느냐라고 물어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에게 가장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십니다. 내가 믿음이 있느냐? 특별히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느냐? 우리는 아마 이 말씀을 보면서 이게 왜 가장 근원적인 질문이지? 이 사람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출교를 당했으니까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가 가장 시급한 문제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지 모릅니다. 아마도 이전의 시각장애인도 그런 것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내가 앞을 볼 수만 있다면 지금 나의 인생이 달라질 텐데. 사람들은 나의 이 보지 못함이 누구의 죄냐? 이 사람의 죄냐? 부모의 죄냐? 심지어 내가 그것을 듣고 있는 상태에서도 내 앞에서 나를 정죄하는 이야기를 스스럼 없이 하는 사람들 앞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래, 내가 보지 못하니까 그렇지. 내가 볼 수만 있다면 내 인생은 달라졌을 텐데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기적을 통해서 그가 정말로 볼 수 있게 되었을 때 그의 기대와 달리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의 상황은 더욱 나빠졌습니다. 그전에는 듣고 싶지 않았던 이야기가 들릴 때 그냥 외면하고 말았으면 됐지만 지금은 눈이 보이기 때문에 자기를 향한 경멸의 눈빛도 보이고 내가 이 사람의 나를 고쳤다라고 말했을 때 바리새인들의 울그락불그락한 표정도 보이고 그들의 위협적인 행동도 보였습니다. 그는 눈을 뜨게 되었지만 그의 삶에는 여전히 고난과 아픔과 외로움이 존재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인생의 어려움이 늘 연속적으로 발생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당장에 나를 옥죄어 오고 있는 시급한 문제가 있다면 이것만 해결된다면 내 삶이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병만 낫게 된다면, 내가 지금 이 시험만 잘 보고 더 높은 클래스에 배정만 받을 수 있다면, 이번에 직장에서 바쁜 시즌만 지나간다면 그러면 좀 좋을 텐데, 이렇게 기대합니다. 실제로 이러한 기대들은 우리에게 숨을 돌리게 하는 아주 좋은 위로와 격려이지만 궁극적인 해결이 될 수 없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때에 주님께서는 찾아와서 말씀하시길 네가 인자를 믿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심판자요 구원자이심을 믿는 믿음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해결이요 참된 생명과 구원을 허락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을 때 우리의 삶에는 행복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뜨거운 것에 가까이 붙어 있으면 우리도 뜨겁게 되고요. 밝은 곳에 나가서 그 밝은 곳에 거하게 되면 우리도 동시에 밝아집니다. 가장 선하시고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 그분과 붙어 있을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도 놀라운 보배와 같은 일이 시작되는 것이고, 우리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을 행하시고 나에게 참된 생명 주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참된 생명이요 영생입니다. 오늘 시각장애인은 육신의 눈을 떠서 상황을 보게 되었고 사람들을 보게 되었지만 실은 오늘 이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그의 믿음의 눈, 영혼의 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인생은 이제야 행복해지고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다라는 믿는 믿음이 이 사람의 모든 삶의 해석을 바꾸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고난을 당하는 것이 어떠한 죄 때문이라고, 나의 잘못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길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가 율법을 지키지 않은 죄인이다, 그는 절대로 그리스도가 될 수 없다라고 말했지만 오늘 이 눈을 뜬 자는 바리새인들과의 대화 중에서 지식도 없고 배움도 없었지만 나에게 눈을 떠주게 한 사람은 창세전부터 맹인이 눈을 뜨게 하는 일은 절대로 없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사탄은 십자가가 자기의 승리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일이라고 너무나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말씀하시길 그것은 나의 발을 상하게 한 것이지 승리가 아니었다. 내가 오히려 십자가를 통해서 이룬 것은 내가 사랑하는 자들, 내가 믿음을 주고 싶어하는 자들을 구원하는 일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에게는 십자가가 멸망하는 도가 아니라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강하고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겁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은 단순히 주님을 믿지 않았을 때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발생할까? 왜 나에게 이런 발목 잡는 일이 자꾸 일어나는 것일까? 힘들고 짐이 되는 일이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되었을 때에 그 어려움과 짐과 같은 문제는 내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통로가 되는 것이요, 주님 앞으로 나아갔을 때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초등교사요 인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만났을 때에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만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오늘 삼십팔 절의 말씀이 그 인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여기서 주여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라는 믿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 어떻게 행동했느냐? 주님 앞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예배를 드린 것이죠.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믿음을 주시고 우리를 예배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믿는 사람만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리에 앉아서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드린 예배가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께 상달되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려면 반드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보게 되면 첫 번째 예배에 대해서 기록한 내용이 나옵니다. 창세기 사 장에 가인과 아벨이 나와서 각자 제사를 드립니다. 가인도 자기의 소산으로, 아벨도 자기의 소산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만 열납하셨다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기자는 알려주기를 아벨이 가인보다 더 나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인은 나의 잘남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길 원했지만 아벨은 내가 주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예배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 예배를 드릴 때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나의 믿음으로 드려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가 어떻게 드려야 하는가? 이 믿음을 가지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예배해야 합니다.
우리의 주님은 나의 주인 되십니다. 내가 주님을 높이길 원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예배해야 하는 것이죠. 이 겸손의 예배, 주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시는 예배는 나를 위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예배당에 나오기 전에 여러 가지 감정이 있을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이 나를 분주하게 만들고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왔다면 우리는 믿음을 들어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하고 우리의 눈을 나에게서 주님께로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만나고 교제하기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그냥 뭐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좋은 얘기, 유튜브에 보게 되면 더 자세하고 더 좋은 얘기가 많은데 내가 굳이 예배당에 나와서 왜 이런 설교를 드려야 하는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지금 나에게 가장 필요하신 생명의 양식 주시는구나 깨닫게 되는 것이고, 오늘 우리가 받았던 성찬의 상처럼 내가 성찬 받을 수 없는 죄인인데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를 구원하사 이제 내가 주님의 왕의 잔치상에 초대를 받았구나, 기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찬양으로 주님께 응답드리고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아뢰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주님과 이 땅에 있는 내가 만난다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진짜 기적은 이 사람이 육신의 눈을 떴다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을 떠서 어둠에서 빛으로 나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만나고 영접했다는 것이 가장 큰 기적인 것입니다. 현대시대에는 예배에 대해서 두드러지게 가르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의 삶이 예배다라는 가르침입니다. 정말 좋고 아주 은혜로운 해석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다 예수님의 영광을 전하고 우리가 먹고 마시는 순간에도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으니 너무나도 귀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인정해야 할 것이 우리가 매 순간 모든 상황에서 주님께만 집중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한한 지혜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의 날을 제정해 주셨고 교회로 함께 모여서 예배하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셔서 이 땅에 남겨두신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야기하기를 인생의 방황은 예수님을 만나야 끝나지만 신앙의 방황은 교회를 만나야 끝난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주님께 믿음으로 예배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의 왕 되시고 예수님께서 나의 그리스도 되신다라는 것을 더 선명하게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최근에 결혼을 열심히 준비하면서 깨닫게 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결혼을 준비하면서 야, 이렇게 정할 것이 많고 생각해야 될 것이 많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면서 저희 누나에게 조언을 구하게 됐습니다. 근데 누나가 하는 말이, 야, 그거는 시작인데 벌써부터 그러면 어떡해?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느끼게 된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바로 이와 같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결혼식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이후에 어떻게 결혼 생활을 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예수님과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고 천국에 가는지가 우리의 신앙에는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말씀하셨습니다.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 신부이신 주의 교회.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주님과 결혼생활과 기쁨의 생활을 하면서 이 땅에서 주님으로부터 임하는 하늘의 놀라운 축복, 주님으로부터 임하는 하늘의 놀라운 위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것이 주님의 놀라운 기적입니다. 이것을 믿고 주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그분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